는 성전 모독 이것이 사실이냐라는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오늘은 같은 본문인데 율법 모독 이것이 사실이냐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제사장 가야바가 스데반 집사를 신문할 때 가야바는 이것이 사실이냐라는 단도직입적인 그런 물음을, 질문을 스데반에게 던졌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 이 질문은 스데반이 받아야 할 질문은 아니었습니다. 부메랑 같은 질문은 이 스데반이 아니라 오히려 대제사장인 자신에게 던져야 할 질문이었습니다. 그 스데반이 성전과 율법에 대하여 모독했다는 것에 대해서 이것이 사실이냐라는 질문이었는데 정작 스데반은 그런 적이 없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그러나 질문했던 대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장본인이었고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중죄를 저질렀기에 어, 오히려 본인의 질문이 자신에게 적용되어야만 했던 질문이었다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성전 모독과 율법 모독죄를 뒤집어 써야 할 장본인은 스데반 집사가 아니라 오히려 대제사장 자신이었습니다. 어, 예수님을 죽인 어, 공회의 의원들 또 유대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무지하게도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영적인 까막눈이 되어서 성전 운운하거나 율법이 어쩌고 저쩌고 하였으니 얼마나 답답한 노래인지 모르겠습니다. 종교계의 어르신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눈먼 장님, 장인이 되어 있었던 것이죠. 스데반 집사는 이러한 눈뜬 장님 그 지도자들을 깨우침과 동시에 자신의 그 정당성을 말하기 위해서 이제 설교를 시작했고, 또 저는 지난주에 성전에 대한 오류와 그 바로잡기를 설교한 바 있습니다. 오늘은 율법에 관하여 그 허와 실을 살펴보면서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대, 대, 들의 그런 율법에 대한 오류를 지적하고 어, 바로잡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스데반은 매수된 증인들에 의해서 거짓된 고소를 당했는데 그 첫 번째 제목은 스데반이 하나님을 거스르고 성전을 어, 모독했다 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제목은 스데반이 모세를 거스르고 율법을 모독했다 하는 것입니다. 성전에 관해서는 지난주에 살펴보았기 때문에 오늘은 않겠지만 성전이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자체를 의미하는 것이요 장소에 관한 개념이 아니라고 제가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했던 스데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그를 통해서 기사와 표적이 나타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 자체가 그 성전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가 참 거미가 내려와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성령이 충만했던 스데반은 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그런 기사와 표적들이 나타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뭐, 어, 그 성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런데 만약 그가 성령 충만하지 않고 또 기사와 표적이 따르지 않았다면 그는 정말로 하나님을 거스르고 성전을 모독한 사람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 반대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모독했다는 말은 스데반에게 어, 뒤집어 씌울 죄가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거슬렀다는 이 제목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데 오늘은 율법에 관해서 이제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드시 지켜야 하는 행동들에 관한 어, 규정입니다. 또 규례이죠. 법을 잘 지켜야 그 사회가 사회다워지고 또 잘 돌아갑니다. 하지만 법을 어기고 자꾸만 법망을 벗어나는 사람들이 많다면 그런 사회는 안정된 사회가 될 수가 없고 또 안정된 사회라고 말할 수가 없겠지요. 통제가 되지 않는 불법의 사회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법치국가의 사회에서는 준법 정신이 중요하고 정한 법을 준수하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사회가 안정되겠죠. 그런 사회를 안정된 사회라고 할 수 있겠고 질서가 세워지는 그런 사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란 국가 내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되어져야 했습니다. 어, 특별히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신정 국가였기 때문에 법이 필요 없다 말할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의 법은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신정 국가라고 해도 사회란 완벽한 통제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십계명과 육백십삼 계명 등의 율법 조항을 만들어서 모세를 통해서 반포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법이라는 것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법이라는 것은 사람을 구속하는 그 구속력이 있게 마련입니다. 법은 반드시 법 안에서만 활동할 수 있다는 전제와 제약이 따르기 때문에 자유로울 수 없게 만드는 것이죠. 본문에 나온 할례의 예를 적용한다면 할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지켜야 하는 의무감 같은 것으로 작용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할례를 받지 않으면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고 창세기에 명시되어 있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초대교회에서는 끊임없이 이 할례의 문제가 거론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는 유대인들의 잘못된 그 복음관이 교회에 파고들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 문제를 예루살렘 총회에 건의하였고 사도들과 총회를 열어서 협의한 적이 있을 정도로 이 문제는 매우 심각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이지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초대교회에서는 유대인들의 입심이 아주 세서 그런지 이 할례의 문제가 자주 거론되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아주 골치 아픈 문제였죠. 특히나 바리새인들은 율법 선생으로서 명망을 유지해 왔고 또 이들 중엔 예수님을 믿게 된 자들도 많았는데 어, 그래서 생긴 문제가 할례였습니다. 어, 그들 가운데는 적어도 이 할례가 반드시 해야 되는 구속과 관계되는 일이라 여긴 자들이 아주 많았던 것입니다. 구약에서 할례가 선택받은 자의 표징이었듯이 신약의 교회에서도 똑같이 적용되어야 맞다고 어, 생각했던 것이죠. 하지만 구원의 복음에 있어서의 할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필수 조건이 아닙니다. 그것 필수 조건도 아니요. 구원받기 위해서 당위성, 어떤 당위성을 부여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구약에서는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라고 여겨졌던 법조항이 신약에서는 안 지켜도 되는 사항으로 돼버린 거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할례에 대해선 원래 철저히 지켜야 된다는 법 준수의 문제가 문제였다기보다는 그 정신에 관한 문제였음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할례의 정신, 그것이 중요한데 그것은 곧 마음의 할례가 중요했던 것입니다. 이 마음의 할례에 관해서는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한 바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 사 장 사 절에 나온 말씀인데요. 어, 예, 뒤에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예레, 어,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너희가 할례를 행하되 너희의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음 가죽이죠. 살가죽이 아니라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고 분명히 그 마음의 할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명기 십 장 십육 절에서도 이 마음의 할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는 마음의 할례에 관한 신명기의 그 말씀인데 예레미야가 했던 것보다도 무려 구백여 년이나 앞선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곧 할례의 정신이 중요함을 모세 오경에서조차도 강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의 강조점은 율법 조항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데에 강조점을 둔 것이 아니라 율법의 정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 조항을 강조한다는 것은 감시를 받는 자와 감시를 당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초대교회 당시는 바리새인들이 그 대표적인 인물들이었습니다. 물론 율법과 토라를 신봉하는 제사장들과 사두개파들도 빼놓을 수 없는 무리들이긴 했습니다. 이처럼 그들은 율법의 수호자요 감시자들이었고, 이런 자들에게 감시를 당한다는 것은 매우 불쾌한 일이기도 했습니다. 율법 조항을 일일이 들먹여가며 이것을 지켰느냐 저것을 안 지켰느냐 이렇게 따지는 것은 그래서 얼마나 구차한 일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진짜로 그런 일들을 그들이 했습니다. 예를 들어 안식일 준수에 관해서는 율법에도 없는 서른아홉 가지의 조항들을 만들어서 모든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그 전통을 지키지 않으면 사람들을 금하고 하는 일들이 있었던 것이죠. 예를 들어서 바느질이나 반죽하는 일, 묶는 일과 푸는 일, 불을 끄는 일과 불을 켜는 일까지 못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조항들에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죠. 현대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엘리베이터의 그 층 버튼을 누르지 않는 것, 못하게 하는 것으로 아주 유명한데, 버튼을 누를 수 없기에 엘리베이터를 전층 운행하도록 하는 자동 프로그램을 해놓고 지내는 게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얼마나 그 짜증나는 일입니까? 그런데 그렇게 짜증나고 귀, 구차한 그, 그런 일들을 지켜내니 참으로 그 대단한 사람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자들이 해야 할 순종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어, 절대자에게 복종하는 것은 신자들이 해야 할 마땅한 행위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사람의 생각을 덧붙이거나 필요치 않다고 제해버릴 수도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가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율법을 해석 적용함에 있어서 자기들의 필요에 따라서 부수적인 조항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어, 이것은 엄연히 말씀에, 어, 말씀 근본에다가 무엇을 추가한 거기 때문에 성경에 위배되는 것이죠. 엄연히 잘못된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율법 조항을 가지고 사람들을 매도하고 올가매는 단초로 사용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 얼마나 잘못된 일입니까? 그리고 율법이란 정신이 에, 중요한데, 어, 율법의 정신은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는 것 아닙니까? 그것이 구약 성경에 가지고 있는 율법의 그런 정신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랑의 정신을 쏙 빼놓고 사람을 정죄하고 율법의 잣대에 맞추어서 사람을 판단하고 심지어 죽음에 내모으는 일까지 했으니 얼마나 옹졸하고 치졸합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에서도 율법주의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은 맞지만 말씀이 정죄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정죄의 수단이 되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인 것이죠. 말씀이 정죄의 수단이 되었기 때문에 스데반 집사가 순교를 당해야만 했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대제사장은 스데반에게 이것이 사실이냐라고 질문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율법주의에 빠져 사랑이 아니라 정죄를 하는 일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정말 죄를 지어서 벌받을 사람에게 신문하고 정죄하고 벌을 내리는 것이라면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시기하여서 그 시기심 때문에 정죄를 한다면 그것은 아주 큰 문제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는 엄연히 그들에게 있어서 사실이었고 기독교인들 때문에 자신들의 기득권이 좁아지니까 공회를 열어서 죄를 정하고 또 예수 복음을 전파하지 못하게 엄벌에, 엄벌에 그 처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뭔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율법 모독 이것이 사실이냐라는 내용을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스데반을 신문한 대제사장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위에 있는 사람이 참 중요하구나라는 생각 말입니다. 리더가 되는 사람이 참으로 사랑의 마음이 필요한 것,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이 감시자의 역할만 한다면 온전한 화합은 이루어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마음으로 예수 복음을 전하는 스데반에게는 율법 모독이란 말을 적용할 수가 없는 거였는데 어, 지도자층에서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니 그것을 너그러운 마음으로 덮어줄 마음이 없으니 이것은 큰 문제였고 어, 서로 간의 관계를 해치는 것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이었죠. 어, 감시와 정죄를 가하려는 대제사장 본인에게는 아주 이 율법 모독이란 말이 그래서 더 어, 가까운 말이었죠. 율법 정신을 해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어, 율법 정신이 중요한데 그 정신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정신이 결핍된 율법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정죄의 율법주의가 흘러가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사랑의 복음주의가 흘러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신의 그런 마음속에서 어, 과연 어떤 생각을 품고 있는가, 어, 상대방을 향해서 어, 나의 들보는 보지 못하고 어, 티만 보려는 그런 어, 생각들, 어, 제대로 하지 못한다는 그 관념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서 자꾸만 정죄하려는 그런 생각들, 이런 생각들을 버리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아, 저 사람의 입장에 들어가서 그 사람이 왜 그런 일을 해야만 했는가라는 생각을 당, 어, 가지고 또 그런 가운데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구나라는 생각을 적용한다면 충분히 그것을 덮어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랑의 정신이 좀 우리에게 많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하면 관계가 깨지는 일이 아니라 더 관계가 형성이 되고, 그러므로 온전한 교회의 울타리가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런 교회를 만들고 이런 자신, 사랑의 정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부단히 자신을 어, 그, 이, 만들어 가야 되겠죠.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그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어, 이것이 사실이냐, 어, 특별히 율법에 관해서 어, 생각했는데 우리 마음 가운데서 정죄가 아니라 사랑의 정신이 항상 솟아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